세 번째 질의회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베란다에 접이식 샤시와 개폐 가능한 덮개를 이용한 시설이 건축물에 해당되는지 질문을 했는데요. 이 질문은 경기도에서 국토교통부에 질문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건축정책과 2956호고요. 2020년 4월 16일에 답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주택이 있는데요. 주택 베란다에 이렇게 폴딩 도어, 그러니까 접이식 샤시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지만 우리가 현장에서는 폴딩 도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문이 쉽게 접었다가 펼 수 있는 접이식 샤시의 창문이라고 본다면은 이 내용이 바로 폴딩 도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열었다가 접힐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위에 천장을 보게 되면은 개폐 가능한 덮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동장치로 하든지 아니면 손으로 덮든지 개폐 가능한 덮개를 이용을 해서 이 베란다 공간을 사용을 하고 있다면은 이게 건축물에 해당이 됩니까? 아닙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만약에 건축물이 해당된다면은 이 부분이 다 면적에 해당이 되고요. 건축물이 해당이 안 된다면 그냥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오죽하면은 경기도에서 국토부에다가 질의회신을 했겠습니까? 상당히 논란이 컸기 때문에 관원 질의회신을 통해서 답변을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국토부의 공식적인 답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답변을 보시면은 건축물의 정의가 나오죠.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이다. 이 부분이 민감한 부분이고요. 수시로 접었다 펼칠 수 있는 부분이 영구적인 구조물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반드시 토지에 고정되어 이동이 불가능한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라고 먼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리적으로 이동이 가능하여도 그 붙어있는 상태가 보통의 방법으로는 이를 이동하는 것이 용이하지 아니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폴딩 도어 같은 경우가 베란다 상부에 붙어 있다든지 베란다 바닥에 붙어 있다면은 그 붙어 있는 상태가 보통의 방법으로 이동하는 것이 어렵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쉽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일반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 붙어 있는 상태가 보통의 방법으로는 이를 이동하는 것이 쉽지 아니하고 그 본래의 용도가 일정한 장소에 상당 기간 정착되어 있어야 하고, 또 그렇게 보여지는 상태로 붙어 있는 경우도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로 보겠다. 그러니까 건축물로 보겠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역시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해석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대법원 판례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판례를 통해서 유사한 사례들을 해석하는 경우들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답변을 보시면은 앞서 살펴본 대로 토지에 정착하는 건축물의 이 광범위하게 포함되는 것으로 해석을 했는데, 여기서 접이식 샤시, 그러니까 벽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접이식 샤시와 자동 및 수동으로 개폐 가능한 덮개, 이게 바로 지붕 부분입니다. 바로 지붕 부분을 자동이나 수동으로 개폐 가능한 덮개로 구성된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에 닫힌 상태가 되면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공작물이 되고, 시설물 설치에 따른 틀, 기둥이나 보호 등의 형태에 따라서 정착 상태로 보아서 건축물로 인정될 수도 있을 것으로 사료된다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뭡니까? 창호도 다 덮고 베란다 상부도 이렇게 폐쇄를 했다면은 이 공간이 말 그대로 실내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닫힌 상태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자, 이런 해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닫힌 상태가 되면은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공작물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정착 상태로 보아서 건축물로 인정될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이 나왔기 때문에 이 내용에서 건축물로 보겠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허가권자가 현지 현황과 사실 여부, 시설물 설치에 따른 실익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라, 이렇게 국토부에서 답변을 했는데요. 통상적으로 이 후반부의 답변은 현장의 상황을 허가권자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의 건축가 공무원이 나가서 현장을 좀 자세히 살펴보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국토부의 의견은 이 부분은 건축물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 답변을 가지고 지자체에서는 건축물로 보겠다, 이거를 철거를 안 하게 되면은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하겠다라고 아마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베란다 공간이 아까워서 이렇게 이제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내로 설치를 해서 뭐 창고로 쓴다든지 아니면 베란다로 뭐 쓴다는 부분도 있는데, 여기서 명확하게 국토부에서 답변이 나왔기 때문에 이 내용도 잘 살펴보시고 현장에서 좀 적법하게 건축물을 유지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업자들은 이러한 건축법들을 잘 몰라요. 잘 모르기 때문에 건물주나 건축주에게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남들도 다 합니다. 제가 이런 문제들을 한 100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라고 설득을 하는데요. 나중에 이게 걸리게 되면은 누가 책임진다? 바로 건물주가 책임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업자하고는 어떻게 됩니까? 건물주가 업자한테 얘기를 해서 당신 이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위반 건축물 걸렸기 때문에 철거해라, 원상복구해라, 이렇게 싸우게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민사상으로 가기 때문에 민사상으로 해결할 부분이고, 해당 관청에서는 건물주에게 위법사항을 통보를 하고 이행강제금과 과태료를 나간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건물주가 책임을 진다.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건축법 질의회신을 좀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일상에서 궁금해하는 그런 건축법 질의회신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